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소중한 자금을 조금이라도 불려드릴 수 있는 코인 뉴스의 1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리플 코인 가지고 왔어요. 리플 코인이 어저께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한 25%에서 한 30%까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와, 이제부터 리플이 지금 현재 SEC에 대한 법적 다툼에서 승소가 나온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말에 나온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이제 승소를 하게 되면 증권이 아니다, 증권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상품으로 팔 수가 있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단기간에 리플 코인 지금 현재 617원까지 나오고 있지만 단기간에 한 5,000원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 번에 올라가게 되면 300%씩 이렇게 올라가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절호의 찬스를 갖고 그리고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리플 코인에 대한 뉴스 한번 살펴보고요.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자, 일단 리플 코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 1타님 처음에는 못 믿었는데 2주 정도 지나니 수익이 쌓여요. 너무 감사합니다. 반찬 좀 보내드릴게요 라고 또 어떤 분께서 좀 내용을 얘기해 주셨는데 가만 보니까 또 70 드신 어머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반찬은 좀 됐고 저는 구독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라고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70 드신 어머님도 지금 같이 저랑 이제 소통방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만약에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조금 많이 어렵다, 내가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1번이라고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모든 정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종목씩 5에서 10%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근데 뭐 그냥 대충 보내는 게 아니라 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매수에 대한 이런 내용들까지도 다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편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소통방에 좀 들어오고 싶다. 아랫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는 직장 다니고 있고 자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은 좀 들어가지 못한다. 그냥 문자를 받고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랫번호로 문자라고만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리플 코인이 여러분들 하루 만에 한 25% 정도 상승이 나왔거든요. 와, 대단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중요한 내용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3월 23일이죠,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금리 인상 여부가 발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 시세에도 엄청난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지금 현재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 코인이 올라가는 거는 보면 소송 결과가 빠르면 이달 말께 나올 것으로 예측함에 따라서 시장이 기대 심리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제가 이제 미국 증권위원회 SEC는 지금 리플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소송을 걸었죠. 불법 증권이다. 불법 증권으로 인해서 SEC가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하였는데 증권이냐 또는 상품이냐라는 거에 따라서 리플에 대한 승소가 바뀔 것이다. 증권이 아니고 상품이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이 무조건 승리를 할 수가 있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3월 말 또는 4월 말에 리플에 대한 승소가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조금 조금씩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 지금 이제 뭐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중장기 목표가 여러분들 세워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중장기 목표가 제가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랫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리플 코인에 대한 중장기 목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단기간에 한 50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재료 좀 준비를 해왔으니까 리플 코인에 대해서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이 지금 현재 카톡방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겠고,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뭡니까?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뭐 일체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파워레저 6.38%, 그리고 퀀텀코인 5.84%, 그리고 이더리움 2.43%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선물 매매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선물 매매 하시는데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내가 관심은 갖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해보진 못했다. 교육해주는 공간이 없어서 매일매일 찾다가 아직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단돈 10만 원만 있다라고 하시더라고 하더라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매일매일 비트코인 선물 시황과 그리고 브리핑까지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 단기간에 50%에서 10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 제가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정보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 633.84% 그리고 비트코인 숏으로 해서 90.88%로 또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집에서 애 보는 누님들까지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자 받아보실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구독 눌러주시면 뭐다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